여포전 2장 동탁 암살. 뭔가 빠르다는 느낌도 들긴 하지만 사실 연의대로 따라가자면 이게 맞긴 하죠.
귀신과 같은 여포의 활약에 의해 반동탁연합군은 파괴됐다.
호로관 전투가 끝난 이후에 호로관 전투에서 일단 동탁은 따져보면 패배한 셈이지만
동탁은 자기 마음대로 거만을 부리게 됐다.
그러던지 말던지 일단 수도는 옮겼을 거고 거기서 그냥 잘 먹고 잘 살다가 결국 사이가 틀어진 여포에게 사망.
또한 수양아들인 여포마저 경멸하게 됐다. 동탁에게 반심을 품고 있던 초선이 여포를 유혹한다. 머지않아 여포는 동탁에게 반기를 들 것을 결의한다. 이제 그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겠다. 내가 믿는 대로 싸울 뿐이다.
자, 여포의 난. 여포는 그냥 혼자서 잘 싸울 수 있도록 네, 이번에는 다른 캐릭터로 한번 해봅시다. 왠지 몰라도 3편 오프닝에서는 여포에게 반말을 까고 있는 장료. 일단 기본적으로 여포라든가 초선으로 플레이를 할 때는 아군으로 여포하고 초선은 꼭 나오거든요.
쓰레기 같은 녀석들! 너희들에게 볼 일은 없다!
그런데 장료는 나오지가 않습니다. 즉 여포로 플레이를 할 때는 초선만 아군으로 나오고 초선으로 플레이를 할 때는 또 이제 여포만 아군으로 나오는데, 네, 그래서 그렇게 플레이를 하면 아군이 한 명밖에 없다는 소리지만 이렇게 장료를 플레이를 하면 아군이 두 명이 되죠. 아군이 도움이 돼봤자 얼마나 되겠나 싶긴 해도 이렇게 좁은 곳에서는 그나마 어느 정도는 도움이 돼요. 이렇게.
물리쳤다! 물리쳤다!
자, 일단 저 문 돌파 메시지를 전혀 신경 쓰지 않고 플레이하는 것도 괜찮지만 그럴 경우에는 가끔 가야 하는 문이 안 열리는 경우가 있어서 네, 지금 제가 이 영상 찍으면서 벌써 한번 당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소심하게 문이 열리는 방향으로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장 물리쳤다!
너야말로 천하무적의 호걸이다.
저기에도 이제 또 문이 열리고, 그럼 일단 저기부터 정리를 해보죠. 맵이 아무래도 좁다 보니까 이 맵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 유저가 계속해서 여기저기 왔다 갔다 거리도록 그렇게 만들어놨어요.
적장 물리쳤다.
여기 안에는 또 문이 열렸다는 메시지가 없으니까 이제 다시 저기로 돌아가야겠죠. 그리고 저기에 온 지원군을 잡은 다음에 이번엔 좌측에 있는 적들을 쓸어버리면 진행이 될 겁니다. 자, 우선 여기에 보이는 적장수를 잡아주고,
적장 물리쳤다.
여기는 성안 실내인 줄 알았는데 어째 지금 비가 지금 들어오네요.
너야말로 천하무적의 호걸이다. 적장 물리쳤다.
네, 이번엔 저쪽 문이 열렸다는데 가려면 한참은 또 돌아서 가야 될 것 같네요. 이쯤에 오면 아마 또 문이 닫힐 텐데. 이렇게요. 자, 복병부대 출현.
적장 물리쳤다!
자, 이제 또 문이 열렸다니까 빠르게 이제 또 지나가고, 근처에 장수가 없는 경우에는 그냥 병사들만 다 잡으면 문이 열린다는 소리죠. 이렇게 말입니다. 그렇다면 여기를 또 이렇게 지나가고, 아까 전에 열렸다는 메시지가 떴던 문으로 다가가 보죠. 그럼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네, 도착.
적장 물리쳤다! 적장 물리쳤다! 다른 녀석들도 우물거리지 마라! 적장 물리쳤다! 나의 야망!
네, 이렇게 해서 여포 무쌍 모드의 세 번째 스테이지 여포의 난을 클리어해보았습니다. 이게 2장 끝이네요. 역시 일단 3편의 기타 세력의 무쌍 모드는 굉장히 뭔가 대충 만들어져 있죠. 그냥 없으면 뭐하니까 대충 추가만 시켜둔 그런 느낌으로.